금강경 제오 여리실견분. 수보리야, 그대는 어찌 생각하느냐? 몸의 모양으로 여래를 볼 수 있겠느냐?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몸의 모양으로는 여래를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래께서 말씀하신 몸의 모양은 곧 몸의 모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형상이 있는 것은 모두 허망하니 만약 모든 형상을 형상이 아닌 것으로 보면 곧 여래를 보리라. 육조스님의 풀이는 이렇다. 색신이 곧 상이 있음이요 법신은 상이 없음이니 색신이란 사대가 화합하여 부모가 낳았기에 육안으로 볼 수 있거니와 법신이란 형상이 없어서 청, 황, 적, 백이 있지 않으며 일체 형상과 모양이 없어 육안으로 능히 볼 수 없으므로 혜안이라야 능히 볼 수 있다. 범부는 다만 색신으로 된 여래를 보고 법신여래는 보지 못하니 법신은 그 양이 허공과 같음이라. 이런 고로 부처님이 수보리에게 물으시되 가히 몸의 모양으로 여래를 볼 수 있다 하느냐 하시니 수보리가 범부는 다만 색신여래만 보고 법신여래는 보지 못함을 알고 못 보겠습니다. 세존이시여, 몸의 모양으로서 여래는 볼 수 없습니다. 라고 하시니라. 색신은 상이고 법신은 성이라. 일체 선악이 다 법신을 말미암지 않음이 법신이 만약 악을 지으면 색신이 좋은 곳에 나지 않고 법신이 선을 지으면 색신이 나쁜 곳에 떨어지지 않느니라. 범부는 오직 색신만 보고 법신을 보지 못하여 널리 능히 무주상보시를 행하지 못하며 일체 처에 평등한 행을 행하지 못하여 널리 일체 중생을 능히 공경치 못하는 것이니라. 법신을 보는 자는 능히 무주상보시를 행하여 널리 일체 중생을 공경하여 능히 반야바라밀경을 닦아서 일체 중생이 똑같은 참된 성품이라 본래 청청하여 때묻거나 더러움이 없어서 많은 묘한 작용이 구족됨을 믿는 것이다.